완벽한 정적. 뉴욕 링컨센터의 거대한 공연장의 마지막 첼로 선율이 울려 퍼지고 난 뒤 모든 것이 멈춘 듯했습니다. 이천칠백삼십팔 석의 객석에서 단 한 명도 숨소리조차 내지 않았어요. 그리고 갑자기 첫 번째 줄에 앉아있던 백발의 노신사가 천천히 일어났습니다. 그의 볼에는 한 줄기 눈물이 흐르고 있었죠. 이어서 두 번째, 세 번째, 객석 전체가 기립박수로 가득 찼어요. 어디선가 브라보 라는 외침이 터져 나왔고 무대 위에선 동양의 얼굴을 한 첼리스트가 눈물을 참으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날 밤 한 음악평론가는 이렇게 썼어요. 오늘 우리는 언어를 초월한 진정한 소통을 목격했다. 이엘 킴의 첼로에서 흘러나온 것은 단순한 음악이 아니라 영혼의 목소리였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엘 킴입니다. 미국 보스턴에서 활동 중인 첼리스트예요. 사람들은 저를 유망한 신예라고 부르지만 저는 그저 첼로를 사랑하는 평범한 음악가일 뿐이랍니다. 제 이름의 L은 어릴 적 한국에서 입양될 때 제게 있던 유일한 실마리였다고 해요. 양부모님이 그 한 글자를 살려 이엘이라는 이름을 지어주셨죠. 첼로와의 만남은 여섯 살 때였어요. 양부모님이 작은 첼로를 선물해 주셨는데 그 순간부터 제 인생이 바뀌었답니다. 첼로의 깊고 따뜻한 음색이 제 마음을 사로잡았어요. 말로는 표현할 수 없는 감정들을 첼로가 대신 말해주는 것 같았거든요. 특히 한국에서 왔다는 제 정체성이 때때로 혼란스러울 때면 첼로는 항상 제 곁에 있었답니다. 오늘도 연습실에서 밤늦게까지 연습 중이에요. 다음 달에 있을 국제 첼로 콩쿠르를 앞두고 있거든요. 바흐의 첼로 모음곡 다섯 번, 쇼스타코비치 첼로 협주곡, 모두 제가 가장 자신 있는 곡들이에요. 기술적으로는 완벽하게 준비됐다고 자부할 수 있어요. 손가락의 움직임, 활의 압력, 음정의 정확도까지 모든 것이 계산된 연주죠. 하지만 무언가 빠져 있어요. 그게 뭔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지난주 마스터 클래스에서 세계적인 첼리스트 마이클 교수님께 연주를 들려드렸을 때 그분이 하신 말씀이 계속 제 머릿속을 맴돌고 있어요. 이엘, 당신의 소리는 완벽해요. 그런데 감정이 없어요. 음표는 정확하게 연주하지만 그 음표들 사이에 있는 이야기가 들리지 않아요. 그 말씀을 듣는 순간 제 가슴에 무언가 콕 찔린 느낌이었어요. 누가 제 약점을 정확히 짚어낸 것 같았거든요. 사실 저도 알고 있었어요. 제 연주가 기술적으로는 뛰어나지만 청중의 마음을 움직이는 데는 부족하다는 것을요. 콩쿠르에서 입상은 하지만 일 등은 하지 못하는 이유가 바로 그것이었을지도 모르겠어요. 연습실 창문 너머로 보스턴의 밤 풍경이 펼쳐져 있네요. 첼로 활을 내려놓고 잠시 창밖을 바라봅니다. 그리고 문득 생각했어요. 이 도시에서 이십 년 넘게 살았지만 저는 여전히 외부인처럼 느껴질 때가 있다는 것을요. 아마도 그 느낌이 제 음악에도 묻어나는 게 아닐까요? 가방에서 작은 씨디 케이스를 꺼냅니다. 낡고 오래된 씨디죠. 양부모님이 저를 입양할 때 함께 온 유일한 물건이라고 해요. 씨디에는 춘향가라고 적혀 있어요. 한국어를 읽을 줄 몰라서 인터넷으로 찾아봤던 기억이 나요. 판소리라는 한국 전통 음악이라고 했죠. 어릴 적 이해할 수 없는 언어로 된 이 노래를 들으며 자주 울었어요. 왜 울었는지는 저도 몰라요. 그저 그 목소리에 담긴 감정이 제 마음 깊은 곳을 건드렸던 것 같아요. 첼로를 연주하기 시작했을 때도 가끔 이 씨디를 틀어놓고 그 느낌을 따라 연주해보곤 했죠. 씨디 플레이어에 씨디를 넣고 재생 버튼을 누릅니다. 귀에 익숙한 그 음성이 연습실에 울려 퍼져요. 우는 듯, 웃는 듯, 때로는 절규하는 듯한 그 목소리. 한 단어도 이해할 수 없지만 그 울림이 제 가슴을 적시는 것 같아요. 눈을 감고 소리에 집중합니다. 그리고 다시 첼로를 손에 들어요. 바흐의 음표들을 그대로 연주하면서 머릿속으로는 판소리의 울림을 떠올려 봅니다. 그런데 안 돼요. 두 세계는 너무 다른 것 같아요. 제 손가락은 완벽하게 움직이지만 그 소리는 여전히 울리지 않아요. 첼로를 내려놓고 깊은 한숨을 내쉬었어요. 콩쿠르까지 한 달 남짓. 이대로 가면 또 이 등, 삼 등에 머물 것 같다는 불안감이 엄습해요. 음표는 완벽하게 연주하지만 청중의 마음은 움직이지 못하는 연주자. 그게 제 한계일까요? 씨디에서 흘러나오는 판소리는 계속되고 있어요. 그 소리에 귀 기울이다 문득 깨달았어요. 제 안에 무언가 빠져있다면 그건 아마도 뿌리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요. 제 음악의 진정성이 부족한 이유는 제 자신에 대한 이해가 부족하기 때문이 아닐까요? 양부모님은 항상 제게 한국 문화를 알려주려 노력하셨어요. 하지만 책이나 영상으로 배우는 것과 직접 경험하는 것은 달랐죠. 저는 한국어를 한마디도 할 줄 모르고 한국 음식도 가끔 먹어본 정도죠. 그런 제가 한국의 감성을 어떻게 이해할 수 있을까요? 창밖을 바라보며 문득 생각했어요. 콩쿠르 전에 한번 한국에 가봐야겠다고요. 제 음악에 빠진 조각을 찾기 위해 제 뿌리를 찾아 떠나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갑작스러운 결정이지만 이것만이 제 음악에 진정한 생명력을 불어넣을 수 있는 방법일 것 같았거든요. 손을 뻗어 낡은 씨디 케이스를 다시 집어들었어요. 이 안에 담긴 춘향가, 그 이야기가 무엇인지, 왜 어린 시절에 저에게 그토록 위로가 되었는지 직접 찾아보고 싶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저 자신의 소리를 찾고 싶었죠. 완벽하지만 울리지 않는 소리가 아닌 불완전하더라도 진심으로 울리는 소리를요. 인천공항에 발을 딛는 순간 이상한 감정이 밀려왔어요. 낯선 곳인데도 어딘가 익숙한 느낌이랄까요?
공항을 나서자 한국의 습한 공기가 제 피부에 와닿았어요. 이십사 년 만에 돌아온 고국. 하지만 저에게는 그저 외국일 뿐이었죠. 한국어 간판들, 한국어로 대화하는 사람들 사이에서 저는 완전한 이방인이었어요. 사실 보스턴을 떠날 때만 해도 많이 망설였답니다. 콩쿠르가 한 달도 채 남지 않은 상황에서 갑작스럽게 떠나는 여행이었으니까요. 양부모님도 걱정하셨고 선생님은 제 결정을 이해하지 못하셨어요. 하지만 저는 직감적으로 알았어요. 지금 이 여행이 제 연주에 꼭 필요하다는 것을요. 서울에서 하룻밤을 묵고 다음 날 아침 일찍 남원행 버스에 올랐어요. 인터넷 검색으로 알아봤더니 춘향가의 배경이 되는 곳이 전라북도 남원이라고 하더라고요. 그곳에 국악당도 있어서 판소리 공연도 볼 수 있다고 했죠. 창밖으로 한국의 풍경이 지나갔어요. 높은 빌딩들이 줄어들고 점점 산과 들판이 많아졌죠. 낯선 풍경인데도 왠지 마음이 편안해졌어요. 버스에서 제 낡은 씨디를 다시 꺼내 들었어요. 춘향가, 이 이야기가 펼쳐진 곳으로 지금 향하고 있다니 정말 신기한 기분이었어요. 남원에 도착했을 때는 이미 오후였어요. 작은 숙소에 짐을 풀고 곧바로 광한루원이라는 곳으로 향했어요. 춘향과 이몽룡이 처음 만났다는 그 유명한 장소라고 하더라고요. 공원을 거닐며 이런저런 생각에 잠겼어요. 내가 왜 여기까지 왔을까? 정말 이곳에서 내 음악의 답을 찾을 수 있을까? 저녁에는 국악당에서 열리는 판소리 공연을 보기로 했어요. 공연 시작 전 로비에 전시된 판소리에 대한 설명을 읽어봤어요. 판소리는 한 명의 소리꾼이 북반주에 맞춰 이야기를 노래하는 한국 전통 예술이라고 하더라고요. 오랜 수련을 통해 얻어지는 목어의 예술이며 소리꾼은 자신만의 감정과 해석으로 이야기를 전달한다고 했죠. 자리에 앉아 공연이 시작되기를 기다렸어요. 주변은 대부분 한국인들이었고 저처럼 외국인 관객은 몇 명 없어 보였어요. 조명이 어두워지고 무대 위에 한복을 입은 중년 여성과 북을 치는 남성이 등장했어요. 그리고 그 순간 제 인생을 바꿀 소리가 시작되었답니다. 얼씨구 좋다. 얼씨구 좋네. 처음 들었을 때는 너무 생소했어요. 서양 클래식과는 완전히 다른 음색과 리듬이었죠. 하지만 점점 귀가 익숙해지면서 그 소리에 담긴 감정이 느껴지기 시작했어요. 비록 가사는 이해할 수 없었지만 소리꾼의 표정과 목소리에 실린 감정은 분명히 전달되었거든요. 그리고 공연 중반, 제 씨디에서 들어본 적 있는 익숙한 선율이 흘러나왔어요. 바로 춘향가의 한 대목이었죠. 그 순간 온몸에 소름이 돋았어요. 어린 시절부터 수백 번은 들었을 그 소리가 이제는 직접 눈앞에서 울려 퍼지고 있었으니까요. 소리꾼의 목소리가 점점 고조되었어요. 때로는 속삭이듯 부드럽게, 때로는 하늘을 찌를 듯 강렬하게. 그녀의 표정은 계속 변했고 손짓은 이야기를 생생하게 그려냈어요. 귀로만 듣던 판소리를 눈으로 직접 보니 그 감정이 더 폭발적으로 다가왔어요. 춘향과 이몽룡의 이별 장면이 연주될 때 제 눈에서 눈물이 흘렀어요. 언어는 몰라도 그 소리의 숨결과 울림에서 슬픔이 고스란히 전해졌거든요. 마치 제 가슴속 깊은 곳에 숨겨져 있던 무언가가 끌어올려지는 것 같았어요. 공연이 끝나고 밖으로 나왔을 때 저는 한동안 말을 잇지 못했어요. 무언가 크게 깨달은 느낌이었죠. 이건 단순한 음악이 아니었어요. 이건 사람의 울음이었어요. 기쁨, 슬픔, 분노, 그리움, 모든 인간의 감정이 소리를 통해 표현된 것이었죠. 숙소로 돌아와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봤어요. 머릿속에는 방금 들은 판소리의 선율이 여전히 맴돌고 있었죠. 그리고 문득 제 첼로 연주가 떠올랐어요. 완벽한 테크닉, 정확한 음정. 하지만 그게 전부였죠. 제 연주에는 오늘 들은 판소리처럼 영혼을 울리는 그 무언가가 없었어요. 다음 날 아침, 저는 일찍 일어나 국악당을 다시 찾았어요. 운이 좋게도 어제 공연한 소리꾼과 잠시 이야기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죠. 영어를 조금 하시는 분이어서 간단한 대화가 가능했어요. 제가 한국계 입양아이고 첼리스트라는 이야기를 하자 그분은 따뜻한 미소를 지으셨어요. 그리고 제게 중요한 말씀을 해주셨죠. 판소리는 단순히 배워서 되는 게 아니에요. 소리꾼은 자신의 한한을 소리에 담아내야 해요. 그래야 듣는 이의 가슴을 울릴 수 있어요. 한이라는 단어는 번역하기 어렵다고 하셨어요. 슬픔, 그리움, 분노, 체념이 복합된 감정이라고요. 그리고 덧붙이셨죠. 당신도 그 한을 가지고 있어요. 그걸 첼로에 담아보세요. 그날 밤, 저는 첼로를 꺼내 연습했어요. 이번에는 악보를 보지 않고 그저 귀에 남아있는 판소리의 선율을 따라 즉흥 연주를 해봤죠. 처음에는 어색했지만 점점 제 안에 있던 무언가가 풀려나오는 것 같았어요. 완벽하지 않지만 이전보다 더 진실된 소리였어요. 일주일간의 남원 여행을 마치고 서울로 돌아가는 버스 안에서 저는 깨달았어요. 그곳에 제 음악의 뿌리가 있었다는 것을요. 기술적인 완벽함이 아니라 가슴에서 우러나오는 진심 어린 표현. 그것이 제가 찾던 것이었어요. 저는 판소리 공연을 본 그날 밤 잠을 이룰 수 없었어요. 머릿속에서 계속 그 소리가 메아리치고 있었죠. 그것은 단순한 음악이 아니었어요. 제 안에 잠자고 있던 무언가를 두드리는 것 같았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전 바로 국악당을 다시 찾았어요. 이번엔 목적이 있었죠. 춘향가의 음반과 자료들을 최대한 많이 구하고 싶었어요. 특히 이별가와 옥중가에 집중하기로 했습니다. 그 부분에서 제가 가장 큰 울림을 느꼈거든요. 혹시 영어로 된 설명이나 번역본도 있을까요? 제가 서툰 한국어로 물었을 때 국악당의 한 젊은 직원이 웃으며 도와주었어요. 여기 춘향가의 줄거리와 의미를 영어로 설명한 자료가 있어요. 그리고 이건 음원이에요. 특히 이별가와 옥중가는 트랙 다섯 번과 일곱 번이에요. 그렇게 저는 작은 숙소로 돌아와 며칠 동안 거의 다른 일은 하지 않고 춘향가만 들었어요. 첫날은 그저 들었고 둘째 날부터는 첼로를 꺼내 조심스럽게 그 멜로디를 따라해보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어색했어요. 클래식과는 너무 다른 음의 흐름이었으니까요.
이건 음계가 다르네. 저는 계속해서 시도했어요. 때로는 좌절하기도 했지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제가 느낀 그 감정을 첼로로 표현하고 싶었거든요. 언젠가 한 유명한 첼리스트가 이런 말을 했었죠. 첼로는 인간의 목소리와 가장 비슷한 악기라고. 이제 저는 그 말의 의미를 진정으로 이해하게 되었어요. 일주일째 되던 날, 저는 우연한 기회로 한 국악 명창을 만나게 되었어요. 그분은 칠십 대 후반의 연세였지만 여전히 맑은 눈빛을 가지고 계셨죠. 제가 첼로로 춘향가를 연주하는 모습을 보고 싶다고 하셨어요. 조금 긴장되었지만 저는 첼로를 꺼내 그동안 연습했던 이별가의 일부를 연주했습니다. 연주가 끝나고 명창님의 표정을 보니 뭔가 아쉬움이 있어 보였어요. 기술적으로는 좋아요. 하지만 그분은 잠시 생각하시더니 춘향가의 이야기를 천천히 설명해 주셨어요. 제가 알고 있던 것보다 훨씬 깊은 이야기였죠. 춘향이는 그저 이별이 슬퍼서 우는 게 아니에요. 그녀의 울음 속에는 그리움, 분노, 절망, 그리고 희망까지 모두 담겨 있어요. 이건 단순한 슬픔이 아니라 인생의 모든 감정이 담긴 울음이에요. 그날 밤, 저는 처음으로 제 자신과 춘향을 연결시켜 생각해 보았어요. 저도 모르게 눈물이 흘렀죠. 춘향은 사랑하는 사람과 이별했고, 저는 제 뿌리와 이별한 채로 살아왔어요. 춘향은 자신의 정체성을 지키기 위해 싸웠고, 저는 그것을 찾기 위해 여기까지 왔죠. 나는 춘향이었어요. 그 깨달음은 제 연주를 완전히 바꾸어 놓았어요. 다음 날부터 제 첼로 소리는 달라졌습니다. 기술적으로 완벽해지려고 노력하는 대신 제 감정을 온전히 담으려고 했어요. 때로는 거칠고, 때로는 부드럽게, 마치 제가 울고 웃고 분노하고 그리워하는 것처럼요. 국제 콩쿠르까지는 이제 한 달밖에 남지 않았어요. 원래는 브람스의 첼로 소나타를 연주할 예정이었지만 마음을 바꿨습니다. 위험한 선택이었죠. 하지만 저는 제 첼로로 춘향가를 들려주고 싶었어요. 물론 그냥 판소리를 그대로 옮기는 것이 아니라 클래식 기법과 판소리의 감성을 결합한 곡으로요. 미국으로 돌아가기 전 마지막 날, 저는 다시 그 명창님을 찾아갔어요. 완성된 제 춘향가 편곡을 들려드리고 싶었거든요. 연주가 끝나자 명창님은 오랫동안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그리고 천천히 일어나 제게 다가오셨죠. 이제 내 음악에 혼이 담겼구나. 이건 더 이상 첼로 소리가 아니야. 이건 내 목소리야. 그날 밤, 저는 콩쿠르에서 연주할 곡으로 춘향가 첼로 편곡을 최종 선택했어요. 위험한 도전이었지만 처음으로 제 진심을 담은 음악을 세상에 들려주고 싶었거든요. 그것은 단순한 콩쿠르 참가가 아니라 제 자신을 찾는 여정의 완성이었으니까요. 콩쿠르가 열리는 독일 베를린으로 향하는 비행기 안에서 저는 창밖을 내다보며 제가 걸어온 길을 되돌아보았어요. 한 달 전, 저는 그저 완벽하지만 감정 없는 연주자였죠. 지금의 저는 어떤 모습일까요?
여전히 불안했지만 이전과는 다른 종류의 불안이었어요. 이전에는 실수할까봐 두려웠다면 이제는 제 진심이 전해질까 하는 염려였죠. 이엘 킴, 오늘 컨디션은 어떠세요? 저를 오랫동안 지도해주신 미국의 선생님이 콩쿠르 전날 물으셨어요. 제가 춘향가를 연주하겠다고 했을 때 선생님은 처음에 많이 놀라셨지만 제 연주를 들으신 후에는 묵묵히 응원해주셨죠. 괜찮아요, 선생님. 이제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가 확실해졌어요. 콩쿠르 당일 대기실은 긴장감으로 가득했어요. 다른 참가자들은 대부분 유명한 클래식 곡들을 연주할 예정이었죠. 쇼팽, 베토벤, 브람스, 그리고 저, 이엘킴은 춘향가 첼로 편곡을 들려드릴 예정이었어요. 프로그램북을 들여다보던 한 심사위원이 저를 유심히 보더군요. 아마도 이런 생각을 하셨을 거예요. 이 아시아 소녀가 과연 어떤 연주를 들려줄까? 제 차례가 다가왔어요. 무대로 올라가며 객석을 둘러보았죠. 오백 석 정도 되는 공연장은 거의 만석이었어요. 대부분의 관객들은 아마도 판소리를 처음 듣게 될 테고 춘향가가 무엇인지도 모를 거예요. 그게 오히려 좋았어요. 언어와 문화의 장벽을 넘어 제 음악만으로 그들의 마음에 닿고 싶었으니까요. 심호흡을 하고 첼로를 꺼냈어요. 활을 들기 전 잠시 눈을 감았죠. 그리고 제 마음속에 그려보았어요. 춘향과 몽룡이 이별하는 장면, 그리고 옥에 갇힌 춘향의 모습을, 그리고 제 어린 시절 홀로 씨디를 들으며 울던 그 순간도요. 첫 음을 내기 시작했어요. 클래식 기법으로 연주하되 판소리 특유의 시김새와 농현을 첼로로 표현했죠. 처음에는 조용하게 마치 춘향의 속삭임처럼 시작했어요. 점점 깊어지는 슬픔과 함께 선율은 고조되었고 옥중가에 이르러서는 첼로의 가장 낮은 현을 깊이 울리게 했죠. 연주하는 동안 저는 제 자신이 사라지는 느낌이었어요. 마치 첼로가 저희 몸이 되고 소리가 저희 숨결이 된 것 같았죠. 때로는 격렬하게, 때로는 겨우 들릴 듯 작게. 그것은 더 이상 음악이 아니라 한 영혼의 이야기였어요. 옥중가의 클라이맥스에서 제 손가락이 악기의 현을 누르는 순간 갑자기 깨달았어요. 제가 지금 울고 있다는 것을요. 하지만 연주를 멈추지 않았어요. 오히려 그 눈물이 제 음악에 더 깊은 진실을 더해준다고 느꼈으니까요. 마지막 음이 공연장에 울려 퍼지고 저는 활을 내려놓았어요. 그 순간 객석은 완전한 침묵에 잠겼어요. 저는 눈을 떴지만 아무도 박수를 치지 않았죠. 실패했나? 하는 생각이 스쳐 지나갔어요. 그때였어요. 앞줄에 앉아있던 한 노인이 천천히 일어나 박수를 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이어서 한 사람, 또 한 사람. 마침내 공연장 전체가 기립박수로 가득 찼죠. 몇몇 관객들의 눈에는 눈물이 맺혀 있었어요. 제 음악이 그들의 마음에 닿았던 거예요. 공연이 끝나고 대기실로 돌아왔을 때 그 노인이 저를 찾아왔어요. 백발이 성성한 유럽인 노인이었죠. 젊은 첼리스트, 당신의 연주는 정말 특별했소. 나는 그 노래를 몰랐지만 네 소리에 내 가슴이 울었단다. 그 말에 저는 다시 한번 눈물이 났어요. 언어와 문화의 장벽을 넘어 제 진심이 전해졌다는 사실이 너무 기뻤거든요. 심사위원들의 표정은 읽기 어려웠어요. 어떤 분은 감동한 듯했고 어떤 분은 난감해하는 것 같았죠. 아마도 이런 독특한 시도를 어떻게 평가해야 할지 고민하고 계셨을 거예요. 하지만 그건 더 이상 중요하지 않았어요. 그날 밤 호텔방에 돌아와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했어요. 수상을 하든 못하든 오늘 저는 진정한 제 자신의 음악을 찾았어요. 그리고 그것으로 충분해요. 콩쿠르 결과 발표는 다음 날이었지만 저는 이미 제 마음의 평화를 찾았어요. 처음으로 완벽함이 아닌 진심으로 연주했고 그 진심이 사람들의 마음에 닿았으니까요. 이제 저는 알았어요. 제가 왜 음악을 하는지, 그리고 제 음악이 어디에서 오는지를요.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며 속삭였어요. 고마워요, 춘향. 콩쿠르 결과 발표장은 기대와 긴장감으로 가득했어요. 모든 참가자들이 무대 위에 올라가 있었고 저는 가장 끝자리에 서 있었죠. 심사위원장이 봉투를 들고 단상에 올라섰을 때 저는 이미 마음의 준비를 했어요. 제가 선보인 연주는 너무나 파격적이었고 클래식 음악의 전통적인 평가 기준으로는 측정하기 어려웠을 테니까요. 특별상, 이엘 킴. 제 이름이 호명되었을 때 순간 귀를 의심했어요. 최고상은 아니었지만 특별상이라는 이름의 상을 받게 된 거예요. 심사위원장의 설명에 따르면 제 연주는 클래식 음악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주는 혁신적 시도라고 평가받았다고 해요. 그 순간 느꼈던 감정은 승리의 기쁨이라기보다는 인정받았다는 안도감에 가까웠어요. 시상식이 끝나고 여러 음악 관계자들이 저에게 다가와 대화를 나누고 싶어 했어요. 유럽의 한 음반사 대표는 제게 춘향가를 포함한 동양 전통 음악의 첼로 편곡 앨범을 제안하기도 했죠. 모든 일이 꿈처럼 느껴졌어요. 호텔로 돌아와 짐을 싸면서 문득 어린 시절 그 낡은 씨디가 생각났어요. 제 음악적 여정이 시작된 그 작은 물건. 이제는 그것이 단순한 음반이 아니라 제 정체성의 일부였다는 걸 깨달았죠. 미국으로 돌아가는 비행기 안에서 저는 제 입양 부모님께 보낼 편지를 쓰기 시작했어요. 그동안 한 번도 제대로 털어놓지 못했던 제 마음을 솔직하게 적었죠. 사랑하는 엄마, 아빠께 제가 왜 어릴 적 그 노래만 들으며 울었는지 이제 알 것 같아요. 그건 제 영혼이 제 뿌리를 기억하고 있었기 때문이었어요. 당신들이 주신 사랑과 기회에 항상 감사했지만 제 마음 한구석에는 항상 채워지지 않는 공허함이 있었어요. 이제 저는 그 공허함이 무엇인지 알게 되었고 그것을 제 음악으로 채울 수 있게 되었어요. 편지를 다 쓰고 나니 마음이 한결 가벼워졌어요. 사실 제 입양 부모님은 항상 저의 한국 뿌리를 존중해 주셨고 제가 원한다면 언제든 한국에 가볼 수 있도록 지원해 주셨죠. 하지만 제가 준비가 되지 않았던 거예요. 이제는 달라요. 제 안에 있는 두 문화가 더 이상 충돌하지 않고 하나의 아름다운 화음을 이루게 되었으니까요. 미국 뉴욕의 제 작은 아파트로 돌아온 지 일주일 후 저는 콘서트홀에서 특별 연주회 초청을 받았어요. 그곳에서 저는 제가 편곡한 춘향가 전곡을 처음으로 선보이게 될 거예요. 연습실에서 매일 연주하면서 이제는 더 이상 완벽한 소리를 추구하지 않게 되었어요. 대신 제 진심이 담긴 소리, 제 영혼이 울리는 소리를 찾아가고 있었죠. 특별 연주회 당일, 저는 무대 뒤에서 긴장하고 있었어요. 오늘은 특별한 손님들이 오셨거든요. 제 입양 부모님과 놀랍게도 한국에서 저를 찾아와 주신 그 국악 명창님이요. 공연 시작 전 잠시 두 분을 만나 인사를 나눴어요. 이엘, 네 음악을 통해 우리도 네 마음을 더 깊이 이해하게 되었단다. 입양 어머니의 말씀에 저는 눈물이 핑 돌았어요. 그리고 명창님은 제게 작은 선물을 건네주셨죠. 그것은 전통 방식으로 만든 작은 장신구였어요. 이건 춘향이 몽룡에게 준 매와 비녀의 작은 모형이에요. 당신의 연주가 사람들의 마음에 깊이 새겨지길 바라는 마음으로. 드디어 공연이 시작되었어요. 객석의 조명이 어두워지고 저는 무대 중앙으로 걸어나갔죠. 첼로를 꺼내 자리에 앉으며 제 앞에 앉아 계신 두 분의 부모님과 명창님을 바라보았어요. 그리고 깊이 숨을 들이마셨죠. 이번 연주에서는 처음으로 간단한 소개말도 준비했어요. 오늘 들려드릴 곡은 첼로로 부르는 춘향가입니다. 이 곡은 단순한 음악이 아니라 제 영혼의 여정이기도 해요. 한국의 전통 판소리와 서양 클래식의 만남, 그리고 한 여자의 정체성 찾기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활을 들어 첫 음을 내기 시작했어요. 이제 저는 더 이상 두렵지 않았어요. 제 안에 있는 모든 감정, 모든 역사, 모든 상처와 치유의 순간들을 음악에 담아냈죠. 첼로의 현이 울릴 때마다 제 영혼도 함께 울리는 것 같았어요. 판소리의 특유의 깊은 울림과 클래식 첼로의 우아함이 한데 어우러졌어요. 때로는 거칠게, 때로는 부드럽게, 마치 두 개의 다른 세계가 하나로 만나는 것처럼요. 그리고 그 중심에는 제가 있었어요. 더 이상 미국에서 자란 한국계 입양아 첼리스트가 아니라 그저 이엘 킴으로서요. 연주가 끝나고 객석에서 기립박수가 쏟아졌을 때 저는 깨달았어요. 첼로는 이제 단순한 악기가 아니라 제 목소리가 되었다는 것을요. 그리고 그 목소리를 통해 저는 제 이야기를 세상에 들려줄 수 있게 되었죠. 무대를 내려오며 생각했어요. 이제 저는 완전한 이엘 킴이 되었다고요. 제 안에 있는 두 세계가 더 이상 충돌하지 않고 아름다운 하모니를 이루게 된 거예요. 그리고 그 하모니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더 깊고 풍요로워질 거예요. 첼로는 이제 제 목소리이자 제 뿌리가 되었어요. 그리고 그 뿌리에서 피어난 음악은 언어와 문화의 경계를 넘어 모든 사람의 마음에 울림을 줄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죠.